아홉 시 오십 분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열 시 되면 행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고
전종열 군의회 의장님, 이선희 도의원님, 이시균 청도교육지원청 교육장님, 이일상 청도 경찰서장님, 정윤재 청도 소방서장님.
연맹 경기 임원께서 차례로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청도군 처음으로 청도군 승마협회가 발족된 홍보차 나온 서상인 회장님의 선도하에 회원 일동이 힘차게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조성 경례. 아, 멋있습니다.
아, 멋지네요.
그 뒤로 만장을 펼쳐들고 우리 또 농악대도 함께 교동하면서 입장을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문화체육부 많은 풍남면이죠. 빨간 오늘 도시 최고 경기 사천세 경상북도 무안군 이제 이재민 신동포 청량 삼천 성남의 자리 과학상과 남산, 북으로는 청도의 전지리 청도천이 흐르고 있는 곳이죠. 행정구역으로는 열여덟 개리, 인구 이천백여 명이 한가족같이 평화롭게 살아가면서 춤과 노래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역시 모자를 벗어들고 손 크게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니, 근데 부끄러우세요. 모자 흔드는데 왜 정면을 보세요? 이쪽도 한번 보고 흔들어 주세요.
봉사 한번 받으세요.
그렇죠? 네, 뒤를 이어서 또 대나무 만장을 들고 입장하고 있는 박남면 선수, 주민화합 단결. 계속 이어서 세 번째로 화양읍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화양읍은 우뚝 솟은 남산의 위협, 한내천의 맑은 하천수로 영읍의 향기를 이어받은 청도의 중심지입니다. 구천여 명의 읍민이 선조 대대로 살아고 있는 고장, 청도의 주요 기관, 단체, 공공기관이 소재하고 있는 행정, 문화, 관광, 체육의 중심지역 바로 화양읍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화양하면 또 청도 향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청도 읍성과 그리고 지속적인
맞다.
내가 원래 근무하러 왔다.
예, 자리하고 있는 전통 문화의 도시입니다.
어, 어. 찍으라.
경도를 시작으로 하는 자개 네 점의 신성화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 힘찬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저 기저귀 입장인가요?
맞습니다.
지금 엄청 무거운데, 야, 힘든 기색 하나도 없이 어깨 시원하고 우리 고향의 전통 민속놀이를 소개하면서
네. 있으며 면적도 넓습니다. 구십육 점 구일 킬로미터, 제곱킬로미터죠. 우리 군 면적의 무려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도수리를 중심으로 서른여덟 개 리에 인구는 약 만 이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우리 군의 중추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청동 선수단입니다.
청도군 오늘 입장식에 목숨 걸었습니다.
청동 선수단이 다 노래자랑하면서 정말 도수리에서는 노래를 잘 부르셨다.
좋다!
잘한다.
청도 좋다!
자, 그 뒤를 이어서 여덟 번째로 입장하는 선수단 이서면 선수단입니다. 이서면의 가장행렬은 차량 중앙에는 조선 초기의 문신이며 학자인 김일손의 학문과 독해를 기리기 위해 중종 십삼 년에 지은 지방 유형문화재 팔십삼 호인 자개서원을 형상화해서 오늘 특별하게 또 입장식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서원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올곧음의 상징입니다.
네, 그렇다고 합장하실 필요는 없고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제팔십삼 호 자개서원을 형상화해서 특별한 입장식을 준비해 주셨네요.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서면은
네, 모자를 흔들며 입장하고 있는데요. 푸른 산 맑은 물과 쾌적한 환경 조건을 갖추고 있는 도시경기에서 가장 살기 좋은 아름다운 전원주택지가 금천 자연산 송이버섯.
아, 그리고 여기는 또 여성농업단이네요. 그죠? 마지막으로 역시 힘 이홍수 원장님은 제구 대 청도문화원장을 재임하면서 서예교실, 시창조교실, 추미교실 등을 비롯해 다양한 문화관찰을 통해서 지역민들의